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지금 해박사티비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제 주식 영상을 보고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서른 분을 선정해서 뜨거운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날려줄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무료로 증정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르게 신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해보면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이프릴바이오 한 종목으로 삼십사만 원 이상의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매수했는데 고점에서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손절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하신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대응 방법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나라 증시 흐름을 짧게 살펴보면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엔터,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코인 등 강세를 나타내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특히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엔터 관련주들이 오전장에 폭등세를 나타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센디오라는 종목이 장초반 대장주로 움직였죠. 오늘 엔터 관련주들 급등 이유를 살펴보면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에 십 위권에 세 곡이 진입하면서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오늘 장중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세를 나타냈죠. 개별 이슈를 살펴보면 아센디오가 키위 미디어 그룹에서 사명을 변경한 후 콘텐츠 중심의 신사업을 진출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복합 호재가 발생했어요. 콘텐츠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진행될 경우 기업가치 재평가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됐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차트상 최근 바닥권에서 상한가 이후 기준봉이 중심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인 상승, 하락, 상승과 하락을 보이다가 오늘 이 차 랠리로 강력한 양봉 캔들이 출현해 주었죠. 이 캔들이 다시 기준봉이 돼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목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아센디오 과연 주가가 사천 원을 돌파해서 급등세가 지속적으로 나올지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보유자 관점이지만 만약 주가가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대까지 눌림 구간이 오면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다시 한번 매수 맥점 활용하시면 나이스한 수익 타이밍 나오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폭등할 종목을 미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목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또 내가 이슈에 맞는 종목을 찾았다 하더라도 매수한 시점이 고점이 아닐까 불안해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십 년이 넘었고 저처럼 십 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일만 명, 이만 명, 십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삼십사만 원 이상의 수익을 안겨준 에이프릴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자가 면역 치료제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슈가 많았죠. 에이프릴바이오가 기술 수출한 메인 파이프라인 두 건에 대해 임상 데이터가 올 하반기까지 전부 발표한다는 소식 부각되면서 장중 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왔고요. 그중 가장 선두에 있는 파이프라인은 현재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성인 아토피 피부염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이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임상에 성공할 경우 어마어마한 호재 모멘텀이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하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삼백오십억 원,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억 원, 전년 대비 각각 이십오 퍼센트에서 또 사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안정적인 실적 성장세를 이루고 있고 올 하반기부터 발표될 핵심 파이프라인들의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실적 기대감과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 주가 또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즉, 올 하반기까지 상승 랠리가 이어질 재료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에서도 장중 십 퍼센트 이상 폭등세가 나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과 차트 패턴 함께 살펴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을 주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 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최근 음봉 캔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하락세가 나오다가 음봉의 중심 가격을 회복해주는 양봉 캔들 이후 지속적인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면서 단기 이평선 오일선과 황금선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면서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왔죠. 자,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게 바로 이제는 하락세를 멈추고 반전 추세를 위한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이후 상승과 하락이 반복해 주었고 전형적인 양음양 패턴이 이어졌다는 거죠. 오늘 음봉 이후 또다시 양봉 상승 가능성이 높고 강력한 상승 랠리 의지가 발현된 시그널 패턴이라는 겁니다. 캔들 하나하나의 심리가 반영된 모습이고요. 자, 중요한 건 더 올라갈 줄 알고 이 종목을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주목해 보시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란 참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매매해서 삼십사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활용해서 매수 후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에이프릴바이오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과연 이만 오천 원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이만 육천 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하반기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프릴바이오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됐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종목 수익 실현했고요. 그린 리소스를 삼십오만 원 수익, 에이프릴 바이오로 삼십사만 원 수익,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만 원 수익, 후성 같은 경우에는 십팔만 원 수익, 카카오페이는 마이너스 칠만 원 손절, 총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주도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혼자 투자 공부하기도 좋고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열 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